함께 천천히 이렇게 읽어 내려가도록 합니다. 창세기 23장 3절부터 빠르게 읽지 말고 그 의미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함께 이제 그 사라가 죽게 돼요. 아브라함이 사라가 죽음에 의해서 사라의 장례를 준비하는 과정, 이제 무덤을 준비하는 과정, 그 지역 사람들과 그 이방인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과 어떠한 모습 속에서 아브라함이 그 막벨라 굴을 준비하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오늘 낮의 말씀과 연관되어 삶으로 이루는 예배자, 삶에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한번 더 삶으로 이어지는 예배자. 오늘 낮의 말씀 아닙니까? 삶으로 이어지는 대표적인 사람이 아브라함이에요. 저는 아브라함을 이번 새벽에 공부하면서 정말 아브라함이 그냥 예배로만 제사로만 끝나는 사람이 아니구나. 은혜 받은 대로 삶으로 그냥 이어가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3절부터 우리 천천히 우리 함께 읽습니다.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가 매장할 소유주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곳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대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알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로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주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매 에브론이 헷 족속 중에서 앉아 있더니 그가 헷 족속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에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이에 그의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밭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서 장사하겠노라. 아멘. 거기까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23장을 읽다 보면 사라가 죽고 그 굴을 이제 뭐라 그러죠? 무덤을 찾는 게 뭐 대단하다고 이렇게 얘기하냐는데, 여러분 이 본문 속에 보면 아브라함이 지금 거기에서 땅을 차지하지 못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아직 땅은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땅은 없지만 그 지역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있어요? 인정받지 않고 있어요? 엄청나게 인정받고 있습니다. 말 한마디 할 때마다 그들은 아브라함을 향해 주여 주여라는 표현을 해요. 오직하면 여러분 이런 얘기를 하죠. 6절에 보니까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6절입니다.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여러분, 이방 사람들에게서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라는 호칭을 얻을 정도의 대단한 위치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것이 바로 삶으로까지 예배하는, 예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상관 있는, 말씀과 상관 있는 삶의 그 모습이 바로 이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또 여기 보면 여러분 헷 족속들이 정말 아브라함을 향해 지극정성으로 얘기합니다. 뭐든지 당신 원하는 다 가져도 상관없다. 네? 다 얘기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들을 향해 변치 않는 것이 있어요. 7절에 보니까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무엇을 굽히고? 몸을 굽히고. 여러분, 이 몸을 굽히는 이야기는 하나님께 몸을 굽히는 아브라함에게 똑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몸을 굽히는 것이나 이방인들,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 몸을 굽히는 모습이나 동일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다르다 같다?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하나님 사랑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여러분, 가까이 있는 형제도 사랑하지 못하면 무슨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저는요, 많은 기독교인 중에 이런 기독교인들을 봐요. 왜 그렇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무례한지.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 믿지 않는 사람들이 좀 기분 나쁘고 그렇다고 거기 무례해버리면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그들이 천국 가는 문을 막는 천국 문 마귀가 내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한 말 한마디 때문에, 내가 표정 짓는 그 표정 하나 때문에 그 사람은요, 교회가 하나님이 저런 사람이고 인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브라함은 여기 보면 이 가나안 사람들을 데려다가 모아서 뭐 회당을 치거나 교회로 전도하지 않았어요. 그냥 오늘 우리 남기정 권사님이 삶으로 전도한다는 표현 있죠. 삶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저는 늘 이런 얘기를 해요. 주님은 우리에게 무슨 빛이 되라고 그랬죠? 무슨 빛이라고 그랬죠? 세상의 빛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오늘날 교회는요, 교회에 비친 사람은 많아요. 교회에서는 참 잘난 사람도 많고 교회에서는 참 빛이 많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빛은 하나도 세상의 빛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뿐 아니라 아브라함은 여기 보면요, 땅에 이 12절에도 와도 그 땅 백성 앞에서 다시 몸을 어떻게 하고 굽히고, 여러분 그 모습을 생생하게 지금 우리가 보여주고, 우리가 이웃 형제들을, 믿지 않는 형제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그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것이고, 또 하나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것은 여러분, 절대로 돈의 문제에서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정확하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여기 분위기로 봐서는 지금 막벨라굴을 좀 받아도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분위기는 될 것 같죠? 여러분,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철저히 아브라함은 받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 하나님이 신이 아니라 뭐가 신이죠? 물질이 신인 사람들이에요. 돈이 신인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그들은 겉으로는 이렇게 하라고 그러지만 그게 나중에요, 만약에 아브라함이 이것을 이제 그냥 가졌다고 해보세요. 그럼 나중에 무슨 소리가 나는지 아세요? 야, 그거 하나님의 지도자란 거 아브라함 뭐 별 수 없네. 돈엔 별 수 없네. 이런 소리 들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롯과 그 두 땅을 차지할 때 여러분 기억하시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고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리라. 즉 아브라함이 택한 것은 돈이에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죠. 여러분, 여기도 나타나는 거예요. 저들이 얼마든지 나에게 돈의 이득을 가지라고 그랬어요. 나는 돈을 원하지 않는다. 나는 하나님의 편이고 너희에게 정당한 것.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알거든요. 그 사람들은 돈의 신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물질을, 만능주의를 살아가는 물질에 대한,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여기서 받았다면 이때는 괜찮았을지 모르지만 두고두고 이제 회자되는 얘기가 아브라함 뭐 별거 없네. 예? 여러분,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낮에 말씀드렸죠. 예배, 삶으로 예배를 드리는, 삶에 이르는 예배, 삶까지 우리의 예배가 그냥 가는, 여기서 파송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파송과 축도는 이 말씀을 가지고 세상에 가서 무엇하겠다? 살아가겠다는 파송인 것입니다. 선교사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과 상관없는 삶, 말씀과 상관없는 아주 귀신 같은 신앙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깨달은 게 있어요. 여러분, 그 시편 150편에 보면 우리는 하나님과 무엇으로 언약한 자? 예배로, 제사로 언약한 자예요. 그런데 어떤 제사냐 하면 거기에 분명하게 얘기했어요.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예배자 대 한번 더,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이게 뭐예요?
선한 삶, 착한 삶, 말씀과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구원을 보인다. 이거예요. 예배한다고 다 구원의 백성이 되는 게 아니라 예배를 삶으로 인도해서 정말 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가증한 기도자, 요즘 저는 코로나19 때문에 매일 이것만을 위해 기도합니다. 성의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하나님이 견디지 못하는, 우리가 기도할지라도 우리의 손에 있는 피가 있기에 주님이 절대로 듣지 않는 어리석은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 같이, 여러분 한번 다 아브라함 같이 삶으로 이어지는 예배자가 됩시다. 아멘. 자, 오늘 말씀과 같이 여러분 창세기 14장에 여러분 이런 얘기가 있어요. 창세기 14장은 무슨 얘기냐면 이제 그 북부연합군이 남부연합군을 공격을 합니다. 북부연합군이 강하다 보니까 남부연합군을 공격하고 남부연합군이 이제 소돔과 고모라성이 있었는데 소돔과 고모라성을 다 치고 거기에 가서 이제 모든 사람들을 포로로, 근데 소돔 속에 누가 있었죠? 롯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포로로 잡혀가는 거예요. 그걸 아브라함이 듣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자기 군대와 자기 동맹한 이웃 군대와 함께 이제 그 북부연합군을 가서 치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다 치고 이제 그 전리품도 다 빼앗아오고 롯과 그 주민들도 이제 데리고 옵니다. 그렇게 이제 롯을 구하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두 왕이 맞습니다. 한번 더 살렘왕 멜기세덱과 소돔왕이 맞습니다. 이건 참 재미있는 표현이에요. 살렘왕 멜기세덱은 어떻게 보면 구약에 나타난 예수님입니다. 샬렘이라는 건 예루살렘 왕이라는 거거든요. 예수님은 평화의 왕이잖아요. 그렇죠? 샬롬 왕. 멜기세덱 히브리서에 보면 예수님은 멜기세덱 반차를 쫓은 제사장이라 이런, 여러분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멜기세덱. 그러니까 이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그러니까 왕이 둘을 나타나는데 하나는 하나님, 또 하나는 아주 전적인 소돔왕. 그러니까 아주 육신과 그거로 찌들어진 소돔 땅의 왕. 그렇게 둘이 옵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멜기세덱을 만났을 때 창세기 14장 20절을 보면 멜기세덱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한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이 멜기세덱이 이런 얘기, 네가 네 능력으로 가서 이긴 것이 아니라 누구의 능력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무엇하라? 찬송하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찬송하고 그리고 무엇을 멜기세덱에게 바칩니까? 11조를 바치는 거예요. 이게 11조의 시작이 되는 거죠. 11조를 바치는 거예요. 찬송과 예배와 11조와 헌신이 있습니다. 이제 21절부터는 소돔 왕과의 관계가 나타납니다. 이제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들은 내게 보내고 무엇은 내가 가지라? 물품들은 내가 가지라. 왜냐면 맞아요. 전쟁에서 그 당시만 해도 승리한 사람은요, 그 전리품들은 다 누가 가질 수 있는 거야? 승리한 사람이 갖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물품이 뭘까요? 원래 누구 거였었어요? 소돔 왕 거였죠. 소돔 왕 거였는데 북부연합군이 내려와서 소돔을 치고 그 전리품을 다 빼앗아 갖고 올라가다가 아브라함에게 패하고 다시 그 물품을 다시 빼앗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소돔 왕이 당연히 너는 물품을 가져라, 당연한 권리를 얘기한 거죠. 여러분, 당연한 권리인데도 아까 여러분 그 헷 족속과의 이야기 속에서도 보듯이 물질 문제만큼은 절대로 용인하지 않았습니다. 자, 우리 함께 22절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고 맹세하노니 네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이게 결론이에요. 아까 헷 족속에게서도 그것을 원하지 않은 이유는 뭔가 하면, 여러분 그 많은 사람 중에 어떤 사람들은 아, 막벨라를 가졌으니까 뭐 당연하지 줄 수도 있지인데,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 뒷말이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또 뒷말이 작아요, 커요? 점점 커지죠. 여러분 결국 무슨 얘기냐면 아브라함으로 뭘 하였다? 치부하였다. 돈밖에 모른다. 그 사람 알고 보니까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네. 여러분, 자, 이것을 누구 앞에 맹세합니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앞에 맹세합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떳떳해지려면 물질에 있어서 너희들과의 관계에서 정확해야 된다. 너희들은 물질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자들이지만 나는 누구를? 여호와 하나님만을 선택하는 사람이다. 여러분 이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내게 속한 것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끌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아멘. 아멘. 이게 신앙이에요. 이게 여러분. 이게 신앙이네. 이게 우리가 세상에서 무슨 일을 하다 보면 그렇죠. 나에게 당연히 올 분깃을 갖는 것은 당연한 것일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앞에 생각했을 때 그것마저도 희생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재물과 하나님 중에 누굴 섬길까 할 때 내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만을 섬기겠다는 것은 재물을 포기할 수 있고 희생할 수 있을 때 바로 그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다만 24절에 보면 이렇게 합니다. 오직 젊은이들이 먹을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 마므레의 분깃은 그들은 줘라. 그 물품 중에 저들의 전리품은 그대로 갖게 하고 내가 받아야 할 당연한 전리품은 너희들이 갖고 가도 좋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아름다운 모습, 배려하는 모습이죠. 자기와 함께한 자들까지 나처럼 희생하라고 그러지 않아요. 이런 모든 모습을 보면 여러분, 아브라함이 얼마나 지혜로우며 예절 바르며 얼마나 정말 세상적으로 볼 때 흠이 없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았는가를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소돔왕 앞에서 세상 사람들 앞에서 누구에게만 영광을 돌려야 돼요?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합니다. 그 물질을 차지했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것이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생각하기에 하나님의 영광. 조금 아까 멜기세덱 앞에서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이 승리를 주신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라고 찬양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 물질을 갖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척 스미스 목사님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맹세한 것은 아마 그가 애굽에서 가져온 재산이 그에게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켰고 롯과의 관계도 물질 때문에 많은 고생을 한 것 같아요. 그렇죠? 물질 때문에 또 롯과 헤어지면서도 갈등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물질이라는 것이 얼마나 덧없는가를 아브라함은 알았고, 또 하나님은 필요할 때 하나님은 채워주신다, 안 채워주신다? 채워주신다, 여러분. 믿음이 있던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정말 믿음이 있던 거예요, 여러분. 이게 믿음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제가 이런 생각을 들어요. 그럼 한번 더 해요. 믿음은 용기 있는 자이다. 용사의 것이다. 믿음은 용사의 것이라. 내 걸 포기하고 좁은 길, 협착한 길 가면 하나님이 채워주신다, 여러분. 이처럼 권리를 포기하는 것은 아브라함이 마땅히 그 일로 하나님께 영광을 받으셔야 될 것을 사람이 가로채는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이고, 우리 모두가 배워야 할 귀중한 교훈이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 속에 일하십니다. 그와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그분이 하신 일에 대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롯과 아브라함을 생각해 보세요. 롯은 아브라함을 쫓아가고 하나님을 믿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삶에 있어서는 여러분, 말씀대로 살았어요? 말씀과 상관없이 살았어요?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았어요. 그 끝은 폐허더미입니다. 아주 정말 아무것도 남지 않는 폐허더미예요, 여러분. 성경이 여러분들에게 끝없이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주님의 사랑 안에서 저는 이번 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삶에까지 이어지는, 삶으로 풀어내는 예배자, 삶으로 우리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예배까지는 열심히 하나님께 예배드리지만 예배가 끝나고 삶에 가서는 예수님과 상관없는, 말씀과 상관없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여러분 삶에서 더욱 예수님과 상관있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아름다운 성도, 아브라함 같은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부터 저녁까지 주님 삶으로 이어지는, 삶으로 풀어내는 아름다운 예배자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시편 50편 주님은 우리와 제사로 예배로 언약하셨다 했는데 그 제사와 언약은 아버지 형식적인 제사만이 아니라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임을 믿습니다. 오늘 기도처럼 정말 하나님 앞에 성도는 주님 정말 올바른 삶을 사는 아름다운 예배자를 주님은 찾고 있사오니 주님 우리가 정말 아름다운 예배자, 물질에 있어 좀 손해를 볼지라도 이웃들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거나 치부했던 어리석은 말 듣지 않는, 물질을 양보하고 희생할 수 있는, 하나님만을 선택할 수 있는 아브라함 같은 용기 있는 아버지 예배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예배했다만 예수님과 상관 있는 것이 아니라 예배 끝나고 우리 삶 속에도 예수님과 상관 있는, 말씀과 상관 있는 삶을 통해 하나님께 더 큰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우리 조촌교회 장로님, 권사님, 우리 집사님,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만사는 기도를, 기도는 만사를 이제 한다는 말씀 우리 830장인데 자꾸 이러죠. 830장 기도의 그 구절의 전체의 내용을 보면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키고 역사를 일으키고 사람을 변화시키고 나라를 일으킨다. 굉장히 국가와 민족을 위한 그런 기도입니다. 기도를 통해 우리가 세상이 변화되는 것. 여러분 오늘 어느 뉴스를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장마는 그냥 장마가 아니라 기후 재앙의 전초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그러면서 그분이 아주 무서운 얘기를 해요. 우리나라는 외국의 물자들을 수출입이 필요한 나라이기 때문에 기후 재앙이 오면 가장 피해를 볼 수 있는 첫 번째 타깃이 대한민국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대한민국은 그만큼 많은 풍성한 성장을 했었는데 그 모든 것들이 문제가 생겨나면 제일 먼저 그 어려움을 당할 수 있는 나라가 대한민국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기도를 통해 만사, 역사, 나라를 일으키는 여러분 기도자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우리 찬송 830장 찬송의 복음성가 우리 가사를 생각하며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킨다. 믿음, 소망, 사랑, 새 물결 위에 주여 두 손 모은 우리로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소서. 우리의 기도 속에 시대를 품고 기적의 주인공이 되게 하소서. 기도는 역사를, 기도는 역사를 일으킨다. 성령 은사 폭발 이민족 위에 주여 머리 숙인 우리로, 머리 숙인 우리 새 역사의 기도자로, 새 역사 기도자로 세우사 우리의 비전 속, 우리의 비전 속에 세계를 품고 역사의 주인공이 되게 하소서. 기도는 사람을 변화시킨다. 이 세계 부끄러운 죄인 위에도 주여 간구한 하늘 능력 받게 하여 주소서. 우리의 간격 속에 새날을 품고 믿음의 주인공이 되게 하소서. 기도는 나라를 일으킨다. 나라를 일으킨다. 영적 성 운동 새무리 위에 주여 기도하는 우리로 하늘 음성 듣게 하여 주소서. 우리의 가슴 속에, 우리의 가슴 속에 형제를 품고 사랑의 주인공이 되게 하소서.